안녕하세요. 이제 내일 드디어 하루 남았습니다. 서울 달리기 10km인 줄 알았는데 11km고요. 일단은 11km 충분히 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8km까지는 뛰어봤고 10km 넘게는 사실 안 뛰어봤는데 예전에 10km는 45분에도 들어오고 크게 무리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동안 꾸준히 운동한 것도 있고 해서 무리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중간에 이제 좀 아프거나 통증이 있으면 바로 중지할 거고요. 왜냐면 대회는 다음에도 있으니까 중지할 거고, 드디어 마라톤 키트가 배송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양말 하나 주고요. 그리고 번호표 이제 1096번이네요. 그래서 번호표, 서울 달리기 번호표 이제 배에 이렇게 차고 달리는 거고요. 티셔츠가 따로 오는데 저는 이제 크루가 있어요. 그래서 띠띠빵빵이라는 크루가 있는데 이 크루 티셔츠를 입고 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대 팔에 끼고 이제 달리면서 이제 땀 닦아야 되니까 아대 낄 거고요. 아침에 할 테이핑 미리 잘라서 준비해놔야 되고, 신발을 뭐 신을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제 운동 다치고 나서 사실 쇼핑을 되게 많이 <laughs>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운동화가 한 6, 7개 쌓여 있는데 다 나으면은 많이 신겠다 해서 저렴한 행사가 있으면 다 사놨는데 이 신발은 저희 와이프가 사준 페가수스입니다. 사실 다치고 나서 이제 와이프가 선물로 사줬는데 빨리 나면 이거 신고 뛰어라 라고 하는 의미로 사줬는데 드디어 한 5개월 만에 옷장에서 나와서 이제 요걸 신고 내일 달리게 됩니다. 지금 말하는데도 조금 눈물이 날 것 같은데 내일 꼭 잘 달리고 완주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좋은 모습으로 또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디데이입니다. 이제 곧 20분 후에 출발하고요. 열심히 뛰고 최선을 다해서 무리되지 않게 해서 완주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모여있어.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오늘 컨디션 생각보다 되게 좋고요.
좋아요?
완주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진짜입니까? 그래도 무리는 하지 마시고요.
네, 너무 카메라 가까운 것 같은데? 거의 입만 나오는 거 아니에요?
또 서울특별시 체육회 박태선 회장님, 네사스 코리아 최호준 상무님. 멋지게 이 순간을 기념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바라보시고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2, 1, 출발! 잘 다녀오세요. 최효정, 김나희 예쁘다. 예뻐. 최혜진 너무 예뻐. 잘 다녀오세요. 강희원님, 강희원님 잘생겼다. 아, 화이팅! 손영호, 손영호 화이팅!
화이팅!
자, 완주에 성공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완주했습니다. 11km.
에이.
너무 힘드네요.
아유, 괜찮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laughs> 잘했어. 잘했어. <laughs> 기분이 어떠신지요?
너무 중간에 7km 때부터 수술 부위가 조금 따끔따끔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고비가 있었나요? 어떡해요.
그래서 못 뛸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했는데 띠띠빵빵 크루분들이 중간에 지나가면서 화이팅 소리를 듣고 다시 힘을 내고 뛰었는데 조금 무리를 하긴 했습니다.
네. 네, 응원해 주셨나요? <laughs>
근데 완주했다는 거에 어떤 만족감이 있고요.
그래도 11km인데 엄청 빨리 들어오셨어요.
1시간 조금 넘게 들어오는 걸로 목표를 했는데 목표를 달성한 것 같아요.
예.
재활도 똑같잖아요. 재활도 어떻게 다 날 수 있는 목표가 있듯이 마라톤도 목표점이 있거든요. 누가 빨리 가냐 늦게 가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목표점에 다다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꼭 재활에 성공하셔서 운동에 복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완주를 했습니다.
무사한가? 무사하나 아킬레스건. 무사합니다.
무사합니까?
아, 무사합니다. 들어오고 나서 마사지 해주고.
네, 괜찮아요?
아, 예. 지금 얼음 얼려왔거든요. 들어와서 찜질 하려고.
잘하셨네요. 잘했네요.
약간의 통증이 있지만 걱정할 정도는 아니고 충분한 휴식을 가지고 다시 재활을 해야죠. 나오나요?
네.
이게 지금 여기 근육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아킬레스건인데 이제 요 근육이 많아지면 아킬레스건이 짧아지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요 근육을 풀어줘야 됩니다.
먹으면 끊어지는 거예요?
아, 이게 점점 점점 많아지면 이게 여기 짧아지기 때문에 아킬레스건 위험하니까 허벅지 근육을 하면서도 항상 유연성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네. 먹어보세요, 아킬레스건.
짠! 오늘 모두 모두 고생했어요.
또 설렁설렁.
짠!
설렁설렁 부고 있어요?
역시 드레니. 이게 왜?
지금 10시 반부터 먹었는데 지금 4시 반이에요.
지금 몇 시예요? <laughs> 6시간째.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음주 중이신가요?
곽튜브님 현재 취했나요?
취했습니다. 곽튜브 아닙니다. 비누꽉입니다.
미안합니다.
경고 한번. 대가리 박으세요. 소중한 일상.